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씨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경기도 이천시 부발읍이 신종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에 대응하기 위한 민간 방역대를 개설했습니다. 부발읍 새마을 남녀협의회 회원 이십여 명은 지난 사일 부발읍 행정복지센터에 모여 차량에 소독통을 설치하고 각자 소독 약통을 소지하며 방역대 출동을 개시했습니다. 부발읍장, 노인회장, 이장단협의회장 등 지역 대표가 참여한 부발읍 방역대는 부발행정복지센터 주위를 소독하고 신하리 에스케이하이닉스 정문으로 이동해 방역을 철저히 마쳤습니다. 방역대는 행정복지센터로 복귀하는 길 모든 버스 정류장에 방역을 실시하는 등 지역사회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해 힘썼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스 뉴스였습니다.